반갑습니다. 김쨈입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조명, 전구가 아니에요. 전구가 아니고 이제 벽에 설치하는, 천장에 설치하는 버전이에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샤오미 제품이고 샤오미 어플에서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직 소개를 다 안 드렸는데 사실 이런 거를 샀습니다. 이런 거. 와, 이거 안 보이나? 아, 요렇게 하시면 보이죠? 온도계도 있고요. 만능 리모컨도 있습니다. 샀는데 아니 도무지 이제 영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제 제가 설치를 해서 막 이리저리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가운데 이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 제품도 샤오미 어플에 동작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제품을 한번 보실게요. 잠시만요. 자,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우선 와이어, 이거는 이제 매다는 거기 때문에 와이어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 와이어 고정할 수 있는 거와 벽에 박을 수 있는 앙카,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본체 천장에 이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천장에 연결하고요. 이쪽에 이제 와이어를 연결을 해서 매달아 놓고 이놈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보시면 이제 이쪽이 천장면하고 붙는 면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전원 공급을 시켜 주겠죠. 자, 이쪽으로 전원이 들어와서 이쪽에 이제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요 선이 이제 이 등에, 이거와 이 등의 거리 간격을 와이어로 조절했을 때 네가 얼마나 거리가 되냐에 따라서 이렇게 짧게도 하고 길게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선은 여기에 연결이 되는 거죠. 이쪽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천장 부위에서 이렇게 연결되니까 이게 와이어가 길게 내렸으면 이놈을 더 빼쓰고 와이어를 길게 안 했으면 이걸 짧게 안으로 넣어버리는 거죠. 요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가면 깔끔하게 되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자, 요거는 이제 요 뒤로 옮길게요. 자, 이 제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이렇게 매달리게 되는 거죠. 와이어 두 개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매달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이 천장을 바라봐요. 내가 바라보는 쪽이 아닌데 이쪽에 LED 등이 있고요. 이 LED 등은 무드 등이에요. 색깔은 1670만 컬러를 지원하겠죠. 색깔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직접 보는 건 아닌데 천장을 빨갛고 노랗고 하얗고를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 다음에 이 전면 부위입니다. 이 전면 부위에는 그냥 노란색이나 백색 전구 색깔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봤을 땐 한 4000K에서 2700 이 사이로 왔다 갔다, 노란빛 또는 백색빛 정도의 불빛을, 그리고 어느 정도 세게 약하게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이 와트수가 몇 와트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상당히 밝습니다. 와트수 이런 거 다 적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저는 전문가 아니잖아요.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은 다 전문가, 제가 전문가 아니신 거 아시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제품을 한번 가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미리 준비한 이 케이블을 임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노란색은 접지인데 지금 현재 접지선은 없으니까 접지선은 빼고요. 코드에다가 꼽아줘야죠. 기기 설정에 가시면 이게 전면부, 여기 지금 노란불로 나오는 전면부 부위인데요. 이 전면부 부위를 이렇게 어둡게 이렇게 하면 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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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밝게, 다 최고로 밝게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지금 제 느낌은요, 굉장히 밝아요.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노란불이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요거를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색깔을 바꿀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최대한 백색이죠. 그럼 이렇게 거의 파란 불빛이 나올 정도로 백색이 나옵니다. 그런데 웃긴 건 다른 색깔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요런 느낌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색으로 우선 해놓을까요? 백색 별로 안 좋아하니까 살짝 노랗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살짝 노랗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드등 backplate 부분에 가시면 현재 제가 파란색으로 했으니까 파란색 모양이 나왔죠. 파란색 모양도 밝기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많이 어두워졌죠? 그리고 또 올리면, 이렇게 올리면 빨리 되라 이씨. 네, 밝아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으로 하시면 자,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녹색 나왔죠? 그 다음에 뭐 빨간색 가볼까요? 자, 이쪽 빨간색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완전히 보라색 계열, 뭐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드등이잖아요. 무드등을 끌 수도 있습니다. 무드등을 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조명으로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반응은 왜 느리죠? 반응이 겁나 느려. 왜 안 바뀌어 이놈아. 빨리 바뀌어.
에이, 돼요. 느려서 그렇지. 파란불로 계속 있어 임마. 어쨌든 돼요. 그 다음에 주등도 꺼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주등을 끌 때 이 등은 안 꺼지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꺼지게 해놨어요. 영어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지연 소등, 그 다음에 예약 온오프 뭐 이런 것들의 다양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오늘은 되게 깔끔하고 예뻐 보이는 샤오미 벽등 LED 무드등 겸 뭐 다 되는, 그러니까 요거를 꺼버리고 무드등만 켤 수도 있어요. 요거 다 꺼버리고 무드등만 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제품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예쁘죠? 자, 설치하는 영상은 찍을지 안 찍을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 영상이 나온다면 제가 설치한 영상도 첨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잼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